2월 20일 밴쿠버에서 열리는 슬립 아웃 행사가 지역 주민들에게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이번 행사는 코버넌트 하우스 밴쿠버가 주최하는 기금 모금 활동으로 참가자들이 하룻밤 동안 침대 대신 야외에서 잠을 자며 노숙 청소년들의 어려움을 체험하고 이를 위한 기금을 모금하는 행사다. 슬립 아웃 챔피언스 에디션에는 전문가, 기업, 인플루언서들이 참여해 깊은 연대를 실천할 예정이다. 참가자들은 도시 골목에서 잠을 자며 노숙을 경험하는 청소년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이를 통해 코버넌트 하우스 밴쿠버의 정신건강 서비스를 지원하게 된다. 노숙을 겪고 있는 많은 청소년들은 정신건강 문제를 겪고 있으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더욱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 슬립 아웃에서 모금된 기금은 청소년들에게 맞춤형 치료 계획을 제공하는 코버넌트 하우스의 정신건강 프로그램에 사용된다. 파운드리와의 협력을 통해 이 프로그램은 청소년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행사 당일 참가자들은 코버넌트 하우스 밴쿠버에서 진행 중인 프로그램을 살펴보고 그곳에서 도움을 받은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다. 그 후 침낭과 박스를 준비하고 야외에서 잠을 자는 경험을 하게 된다. 하지만 메트로 밴쿠버에서는 매일 밤 4,821명이 안전한 잠자리를 찾지 못하며 그중 약 8%는 25세 미만의 청소년들이다. 이 기회를 통해 노숙을 경험하는 밴쿠버 청소년들에게 관심과 지지를 보여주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